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명절이 지났지만 새해 인사를 한번 더 해야 되겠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안 하면 또 서운하죠? 자, 이렇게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한번 따라서 볼까요? 축복의 조건. 이런 지하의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명절이 되면 특히 연초에 서로에게 축복하는 것이 인사예요. 어찌 보면 아주 성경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맨 먼저 그들에게 했던 것은 축복이었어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해라.
아멘.
맨 먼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축복하는 일이었어요. 우리가 서로 사람을 만날 때 축복한다는 건 참으로 성경적이고 귀한 일이에요. 그런데 사람들 중에는 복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실패한 것 같은데 더 큰 복을 받고, 어떤 사람은 남부럽지 않은 복을 받은 것 같은데 그 결말이 좋지 못한 인생도 있습니다. 성경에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데 바로 아브라함과 그 조카 롯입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악함을 보시고 그들을 모두 뿔뿔이 흩어버리셨어요. 그리고 한 민족을 택해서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실 것을 계획하십니다. 그때 그들의 조상으로 부른 사람이 아브라함이고 그 후예들이 바로 지금의 히브리인들이에요. 그렇게 부름을 받은 아브라함은 그의 조카 롯과 함께 고향을 떠나 가나안에 가서 살게 되었고, 근데 그 땅에 기근이 들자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죠. 애굽에 내려가서 큰 부자가 된 아브라함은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오는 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신의 가축 목자들과 조카 롯의 가축 목자들이 서로 좋은 초지를 이렇게 차지하려고 다투는 것을 보고 아브라함이 서로 나뉠 것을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되죠. 창세기 23장 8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골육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러나 그 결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완전히 폭망하지만 다른 한 사람은 셀 수 없는 복을 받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받들어서 그 이유를 설명하고 축복의 조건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우리들 모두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십시오. 성경에 나오는 모든 하나님의 복에는 조건이 달려 있어요. 영혼 구원은 일방적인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를 통해서 선물로 받게 되지만 복은 달라요. 복은 조건이 꼭 달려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그 축복의 조건이 무엇이었는가? 축복의 조건이 무엇일까? 첫 번째는 what is visible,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서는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10절 보니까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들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는 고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조카 롯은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먼저 자신의 들을 선택하게 되죠. 보기에 물이 넉넉하고 마치 여호와의 동산같이 너무나 황홀했고 자기들이 살았던 애굽 땅의 그 비옥함과 같이 아주 잘 살 것 같았던 그런 땅이었어요. 그러나 그 결과는 너무나 참담했죠. 창세기 19장 24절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에게로서 유황과 불을 비같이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본 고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갔던 롯은, 선택했던 롯은 그가 살던 곳에서 나올 때 여러분 모든 것을 잃고 빈손이었어요. 사랑하는 아내까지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성경 역사에 보면 눈에 보이는 대로 살려 했던 인류는 항상 그 결과가 좋지 못하고 실패였습니다. 맨 역사를 돌아보면 에덴 동산에서도 그랬어요. 선악과를 보고 보암직도 하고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 눈으로 보니까 하나님의 시선이 아니라 자기 눈으로 보니까 하나님께서 금하셨던 선악과도 먹음직하고 보암직하더라, 좋더라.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그들이 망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바벨탑 사건 때도 그랬죠. 성과 대를 쌓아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사람들 앞에 자기들의 이름을 내려고 자기들을 보이려고 눈에 보이는 대로 좋은 것을 만들어서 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바벨탑 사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다 무너뜨려 버리셨죠. 노아 홍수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자기들 눈에 좋은 대로 그냥 마음대로 아내를 삼고 이렇게 했어요. 그로 말미암아 노아 홍수가 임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십시오. 우리들 인생의 눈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경고를 하고 계시죠. 요한일서 2장에 보니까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눈, 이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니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러분, 눈 욕심처럼 큰 것이 없어요. 보이는 것은 다 갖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들의 눈이에요. 그렇죠?
아멘.
이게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정말 의미 있는 그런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올해는 우리 모두 눈에 보이는 대로 살지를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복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입니다. 축복의 조건이 무엇인가? 두 번째는 God is with me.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셔야 돼요.
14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you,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아브라함아, 조카 롯은 자기 눈이 보는 대로 좋은 대로 그냥 가버렸다. 그런데 you, 너는 눈을 들어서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을 바라보라. 그날 하나님은 롯의 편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고 아브라함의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복을 얻으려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118편 6절 보면 다윗 왕의 고백이 나옵니다. The Lord is with me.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I will look, 내가 보리로다. 내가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다윗 왕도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누가 여러분 편에 서 있습니까? 누가 여러분을 돕는 자십니까? 하나님이 내 편에 서 계시도록 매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매일 승리하고 그들이 매일 평안할 것이고 그들이 매일 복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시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셔야 돼요. 세 번째입니다. 축복의 조건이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consent, 이 하나님의 허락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돼요. Consent, God's consent. 하나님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15절 말씀에 보니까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허락하리니 그 말이에요. Forever, 영원히 이르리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에게 허락하겠다. 너에게 주겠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허락한다는 말은 승낙한다는 말이고 허가한다는 말이고 찬성한다는 말이죠. 또한 결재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아무리 무슨 일을 하고 싶고 해도 사장이 사인을 하지 않으면, 결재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죠. 받아 쓸 수가 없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결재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주시는 복은 세상의 복과 다릅니다. 그 양을 셀 수가 없고 그 범위를 측량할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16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이 말씀은 사람이 땅의 티끌을 셀 수 있다면 너의 자손도 셀 수 있을 것이라는 말씀인데 도저히 셀 수도 없는, 감당할 수도 셀 수도 없는 그런 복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복을 받고 싶으십니까? 아멘을 안 하시네요. 아멘을 하신 분들만 그대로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허락을 받으십시오. 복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이사야 55장 3절 말씀 보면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다윗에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고 말씀하겠어요. 마태복음 10장에도 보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을 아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참새 한 마리도 사고 파는 것, 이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6장에도 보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우리가 모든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9장에도 보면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여러분, 우리에게 빛나는 깨끗한 세마포 구원의 옷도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입을 수가 있어요. 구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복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요, 모든 것이 가능해요. 여러분은 누구의 허락받기를 원하십니까? 아십시오. 우리들 인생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바로 오직 하나님이세요. 우리 인생의 허락자는 하나님이세요. 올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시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그 축복의 조건이 무엇이었을까요? 네 번째는 efforts, my efforts, 나의 노력이 필요해요. 내 노력. 17절 보니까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얼마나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요구하심이 있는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일어나서 노력하고 행동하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하고 있다면 그것은 핑계고 게으름이고 잘못된 신앙입니다. 신앙의 나태고 신앙의 오해입니다. 우리가 일어나서 행한 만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종과 행으로 한번 행하여 보라. 네가 발로 밟는 행하는 그것만큼 내가 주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복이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원래 이 노력이라고 하는 말은요, 밖으로 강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집 안에만 있지 말고 밖으로 나가서 바깥 일에 강해라 이 말이에요. 그럴 때 복이 임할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죠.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일한 만큼 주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동서남북을 가리지 말고 일하십시오. 하나님의 복이 어느 쪽에 숨겨져 있고 하나님의 복이 어느 쪽에서 임할는지 우리는 알 수 없는 거예요. 세간에 이런 말이 있죠. 우유를 마시는 사람보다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더 건강하다. 참 의미 있는 말이에요. 우유를 마시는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방 안에 앉아서 우유를 마신 것이 건강한 것이 아니고 그 우유를 배달하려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뛰고 달리고 움직이는 그 사람이 더 건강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야고보서 1장 20절 보니까요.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사람이요, 자기가 행하는 일에 복을 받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행하는 자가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사람들이 행하는 일에 임한 것을 알아야 돼요. 노력이 없고 행함이 없는 사람에게는 복이 임할래야 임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올해는 내가 노력한 만큼 하나님의 복을 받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그 축복의 조건이 무엇이었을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 worship, 예배가 있어야 돼. 예배가 있어야 돼. 예배의 자리에 복이 임했던 것을 알아야 돼. 18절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의 상수리 숯불에 이르러 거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예배하는 자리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기보다는 스스로 교회가 되십시오. 교회는 사람이죠. 내가 교회가 되고 내가 제단이 될 때 하나님의 응답과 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건물이나 어떤 장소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에 임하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에 임하는 거예요. 그 예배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께서 내 안에 계시는 그 예배의 자리, 심령 그 장소에 복이 임하는 거예요. 사람이 심령 가운데 복이 임하는 것이지 눈에 보이는 가운데 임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알아야 돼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누가 성전입니까? 너희 사람이 성전이고 그 성전에 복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건물 안에 성령이 임합니까? 아닙니다. 너희 안에 성령, 사람 안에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거룩해야 할 것은 이 건물이나 눈에 보이는 것이 거룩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전인 내가 거룩해야 돼요. 내가 거룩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라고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여러분 자신을 거룩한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십시오. 그 자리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거예요. 임하는 거예요. 복은 어디에 임한다고요? 성령이 계시는 자리, 하나님이 계시는 자리, 예배의 자리, 영으로 예배하는 자리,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것을 아십시오. 하나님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고 우리 예배 자리가 거룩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그곳에 복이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올해는 우리 모두 모든 예배의 승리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부러워하지 마세요. 롯은 자기 눈에 보기 좋은 것, 하나님의 동산과 같고 애굽과 같이 물이 넉넉하고 풍요로운 곳 찾아갔지만 잠시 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다 태워버릴 소돔과 고모라 땅이 바로 그 땅이었어요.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이건 신앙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것 따라 신앙생활을 하고 하지 마세요. 아이고, 어느 교회 가니까 막 크게 화려하고 뭐 찬란하고 우리 교회 뭐 20년 30년 지었는데 뭐 몇백억 수천억 들어서 지었어요. 어쩌고. 그런 거 부러워하지 마세요. 바벨탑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버리세요. 예루살렘 성전 예수님께서 돌에 돌 하나도 위에 얹지 않도록 다 무너뜨려 버리셨어요. 왜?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안 보이니까. 세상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못 보고 있어요. 유태인들이요, 예수님 당시에 눈에 보이는 성전이 내가 우리 40년 동안 지었어요. 예수님 이 성전, 이 돌도 보세요. 이 돌이 어떤 돌입니까? 예수님께서 헐어버리시겠다. 너희들이 이 성전 때문에 나를 못 보고 있구나. 우리가 세상의 물질이나 세상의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못 보고 있어요. 현대 교회들이요, 예수님이 안 보여요. 예수님이 안 보여요. 가려서 안 보이는 거예요. 우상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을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봐야 돼. 예배의 자리가 돼야 돼요. 예배의 자리는 건물이 아니라 내 안이에요. 성령이 계시는 예배의 자리. 그 자리에 복이 임하고 주님의 은혜가 성령이 그 자리에 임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은 <clears throat> 그 마음이 마치 바닷물과 같아야 돼요. 바다는 육지에서 <clears throat> 떠밀려온 모든 쓰레기나 더러운 것들을 품고 쉴 새 없이 일하면서 출렁거리는 것이 바다죠. 그러면 어느새 모든 더러운 것들은 사라지고 바다를 덮은 물은 깨끗한 파도가 되어서 서로 부딪히면서 아름다운 노래를 하고 때로는 격하게, 때로는 평화롭게 멋진 춤을 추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님의 교회도 그래야 돼요. 바다와 같아야 돼요. 그렇게 바다같이 넓은 마음의 소유자가 바로 누구였냐면 오늘 복을 받았던 아브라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조카 롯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고 모든 우선권을 주면서 바다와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했어요. 그의 축복은 그 결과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넓은 마음이 좀 있어야 돼요. 세상에는 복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류의 사람이십니까? 누가복음 1장 45절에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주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리라. 믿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믿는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신명기 28장에도 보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아멘이 없네요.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순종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순종하는 사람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냥 복이 임하는 게 아니에요. 복에는 조건이 달려있다고 그랬죠. 사사기 5장 24절을 보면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거한 여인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장막 안에서 우유나 마시고 있고 그냥 화장품이나 바르고 있는 그런 여인보다 밖에서 일하는 이 야엘이 더 복을 받을 것이다. 더 복을 받을 것이다. 일하는 사람, 들러 나가서 일하는 사람에게 더 큰 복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시편 41편을 1절을 보니까 빈약한 자를 권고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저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저를 보호하사 살게 하시리니 저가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니라. 빈약한 자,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자들이 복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가난한 자들을 돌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이 있다고 약속하셨어요. 예레미야 17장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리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여호와를 의리하고 의지한 사람 조건이죠. 이제부터는 눈에 보이는 대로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내 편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이든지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허락을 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노력하고 행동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복이 올 한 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받으라, 평안 있으라, 구원 받으라, 축복 받으라. 이 찬양하시고 하나님 정말 올해 새해에.